투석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가슴이 뭉클해지지 않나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갑자기 이유 없이 피곤하고 얼굴이나 발이 붓고 소화가 잘 안 되고 피부가 가려운 증상까지 느낀 적이 있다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몸속 깊은 곳에서 신호를 보내고 있는 장기, 바로 신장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을 조용히 지켜주는 침묵의 장기라고 불리는데요. 문제는 이 장기가 망가지기 시작하면 되돌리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신호를 알아차리고 미리 대비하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저는 대한민국 신장 전문의 김민호입니다. 서울에서 25년 이상 고령 환자의 신장 질환을 연구하고 진료해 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신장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구체적인 증상들, 그리고 만성신부전으로 진행되지 않도록 우리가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속 팁들을 차근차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까지 무심코 지나쳤던 작은 습관 하나가 어떻게 신장을 지켜내고 나아가 삶 전체의 질을 바꿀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작은 정수기 역할을 하며 생명을 지탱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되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장이나 폐에 비해 신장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인식하지 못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증상은 조용히 다가오고 어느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을 때야 비로소 깨닫게 되죠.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신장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고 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장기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신장은 양쪽 허리 뒤쪽에 위치하며 각각 약 150개에서 185 정도 되는 작은 장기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기관이 하루에 걸러내는 혈액의 양은 무려 180리터 이상입니다. 그만큼 신장은 혈액 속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체액과 전해질의 균형을 맞추며 필요 없는 물질을 배출하는 정화 시스템의 핵심입니다. 마치 도시에 설치된 정수장과도 같아서 이 기능이 멈추면 곧바로 온몸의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신장은 단순히 배설기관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적혈구 생성을 촉진하는 호르몬인 에리트로포이에틴을 분비해 빈혈을 예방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레닌을 분비하여 혈관 건강을 유지합니다. 또 뼈 건강에 중요한 비타민 D를 활성화시켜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
다시 말해, 신장이 건강하지 않다면 단순히 소변에 문제가 생기는 정도가 아니라 혈압, 혈액, 뼈, 심지어 면역까지 광범위하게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환자분이 계십니다. 평소에 건강검진을 소홀히 하고 소변만 잘 보면 문제없다라고 생각하시던 분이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숨이 차서 응급실로 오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신장 기능이 이미 15% 이하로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사실 몇 년 전부터 혈압이 높고 소변 검사에서 단백뇨 소견이 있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것이죠. 그분은 만약 누가 신장의 중요성을 조금 더 일찍 알려줬더라면 내 인생이 달라졌을 것이라며 후회하셨습니다. 이런 사례는 비단 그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신장은 조용한 침묵의 장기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신장은 단순히 노폐물만 걸러내는 기관이 아니라 전신 건강을 조율하는 몸속의 관리자라는 사실입니다. 이 관리자가 무너지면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이 도미노처럼 차례로 흔들리게 됩니다. 심혈관 질환, 골다공증, 빈혈, 고혈압, 심지어 뇌졸중까지 이어질 수 있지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다음으로 중요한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렇다면 신장이 나빠질 때 우리는 어떤 신호를 통해 이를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단순한 피로나 스트레스로 오해하는 초기 증상들 말입니다. 이제 이어서 신장이 나빠질 때 나타나는 초기 신호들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신장이 나빠질 때 가장 무서운 점은 초기 증상이 너무나도 미묘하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장 질환을 단순히 소변과만 연관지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배뇨에 특별한 이상이 없으면 나는 괜찮다고 생각해버리죠. 하지만 실제로 신장 기능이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면 소변에서 뚜렷한 변화를 느끼기 전에도 다양한 신호가 이미 우리 몸에 나타납니다. 문제는 이 신호들이 흔히 피로, 과로 혹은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오해되기 쉽다는 것입니다. 우선 가장 대표적인 초기 신호는 피로감과 무기력입니다. 신장이 손상되면 노폐물이 혈액 속에 축적되면서 전신의 독성 물질이 조금씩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뇌와 근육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쉽게 지치게 되죠.
환자분들은 종종 충분히 잤는데도 아침에 개운하지 않다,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힘들다 라는 표현을 하십니다. 이것은 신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해 에너지 대사가 원활하지 않다는 하나의 신호입니다. 또 하나 흔히 나타나는 증상은 부종입니다. 평소보다 발목이나 얼굴이 쉽게 붓고 아침에 일어나면 눈꺼풀이 퉁퉁 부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신장이 체액과 나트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몸속에 물이 고이기 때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환자 본인은 이런 변화를 잘 눈치채지 못하다가 오히려 가족이나 지인이 요즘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냐 라고 지적하면서 병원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피부 가려움증과 건조함도 초기 단계에서 무시하기 쉬운 증상 중 하나입니다. 혈액 속에 배설되지 못한 노폐물이 쌓이면 신경과 피부에 자극을 주어 가려움증이 생기게 됩니다. 특히 밤에 심해져서 수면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더해 소화 불량, 구역감, 입맛 저하 역시 흔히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위장관이 노폐물의 영향을 받으면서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체중이 조금씩 줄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이 시기를 단순히 위가 약해졌다 혹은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라고 생각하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중요한 신호 중 하나가 바로 빈뇨 소변을 자주 보는 증상, 원인 야뇨 밤에 자주 깸다입니다. 신장이 손상되면은 농축 기능이 떨어져 소변이 묽어지고 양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밤에 여러 번 일어나 화장실을 가게 되고 결국 수면의 질이 나빠져 낮에 더 피곤해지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실제로 제가 만났던 50대 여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매일 밤 두세 번씩 화장실을 다녀오느라 잠을 설쳤습니다. 본인은 단순히 방광이 약해졌다고 생각하고 약국에서 방광약을 사서 드셨습니다. 그러나 몇 달 뒤 건강검진에서 신장 기능이 정상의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만약 조금 더 일찍 신장의 문제를 의심했다면 진행을 늦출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듯 초기 신호들은 하나하나만 놓고 보면 대수롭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조각들이 모이면 신장이 보내는 분명한 SOS 신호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점은 작은 변화라도 반복되거나 오래 지속된다면 반드시 신장을 의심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원인을 알 수 없는 피로, 부종, 피부 가려움, 소화불량, 빈뇨, 야뇨 등이 몇 주 이상 이어진다면 병원에서 소변검사와 혈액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초기 신호들을 간과하면 병은 조용히 더 진행되어 중기와 말기에 뚜렷한 증상으로 이어집니다. 다음에서는 신장 질환이 한층 더 심해졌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증상들과 합병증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장이 나빠질 때의 초기 신호들은 매우 미묘하고 일상적인 피로나 노화 현상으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작은 신호들을 놓치고 지나가면 병은 점점 더 깊이 진행되어 눈에 띄는 전형적인 증상으로 드러난다는 점입니다. 이제부터는 신장이 중기와 말기로 진행하면서 나타나는 뚜렷하고도 위험한 증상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심한 피로와 집중력 저하가 본격적으로 나타납니다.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 혈액 속에 요독 uremic toxins A 축적되어 신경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머리가 무겁고 기억력이 떨어지며 일상적인 일에도 집중이 잘 되지 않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예전엔 책을 몇 시간씩 읽을 수 있었는데 요즘은 몇 쪽만 봐도 머리가 아프고 집중이 안 된다고 호소하곤 합니다.
또 다른 특징적인 증상은 빈혈입니다. 신장은 에리트로포이에틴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여 적혈구 생성을 돕는데 신장이 손상되면 이 기능이 크게 떨어집니다. 그 결과 혈액 속 산소 운반 능력이 줄어들어 전신이 쉽게 지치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때의 피로는 단순히 컨디션이 나쁘다는 수준을 넘어 생활 자체를 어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부종은 더욱 심각해집니다. 단순히 아침에 눈이 붓는 정도가 아니라 다리, 발목, 손가락까지 전체적으로 붓고 심한 경우 복수배에 물이 차는 현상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신장이 체내 수분을 조절하지 못하고 단백질 손실로 혈액 속 삼투압이 떨어져 체액이 조직으로 스며드는 탓입니다. 호흡곤란과 가슴 두근거림도 나타납니다. 폐에 물이 차거나 폐부종, 심장에 부담이 가면서 심부전 증상이 겹치기 때문입니다. 환자분들은 밤에 눕기만 해도 숨이 차서 베개를 두세 개 겹쳐놓고 자야 한다고 말합니다.
소화기 증상도 심화됩니다. 구역질, 구토, 입안의 금속맛, 심한 입 냄새가 생기며 음식 섭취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결국 체중은 점점 줄고 근육이 빠지며 전신 쇠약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위험한 합병증 중 하나는 신경계 이상입니다. 혈액 속에 쌓인 독소는 신경을 자극하여 손발 저림, 근육 경련, 심한 경우에는 의식 혼란이나 경련 발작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환자와 가족 모두 큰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60대 남성 환자분은 은퇴 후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을 큰 낙으로 삼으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지고 말을 하다 갑자기 멈추는 증상이 생겼습니다. 가족은 치매를 의심했지만 검사를 해보니 이미 4기 신부전으로 진행된 상태였고 요독증이 뇌 기능을 방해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만약 초기 신호에서 적절히 대처했다면 삶의 질은 지금과 완전히 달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신부전이 말기 5단계 선마이덤 골에 이르면 신장은 거의 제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혈액 속 노폐물이 치명적으로 쌓이면서 요독증이라는 상태가 발생하고 투석이나 이식 없이는 생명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단순히 불편한 수준이 아니라 생존 그 자체가 걸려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신장이 이렇게 심각하게 나빠지기 전까지는 증상이 뚜렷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많은 환자들이 증상을 자각했을 때는 이미 질환이 중기 이상으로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신장이 손상되는 걸까요? 이제 우리는 신장 질환을 불러오는 근본적인 원인들에 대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에서는 고혈압, 당뇨병, 유전적 요인 등 신부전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증상들을 통해 신장 질환이 얼마나 무섭게 진행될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기 전에 신장을 망가뜨리는 뿌리 원인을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원인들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신장은 결국 조용히 그리고 빠르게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요인들이 신장을 위협하는 주범일까요? 첫째, 고혈압입니다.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데 신장에 직접적인 압박을 가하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혈압이 지속적으로 높으면 신장 속 미세한 혈관들이 손상되고 점점 역과 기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실제로 신부전 환자의 약 30-70%는 고혈압이 직접적인 원인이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혈압이 조금 높더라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증상이 없으니 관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신장은 조용히 망가져 갑니다. 둘째, 당뇨병입니다. 당뇨는 혈액 속 포도당 농도를 높여 신장 세포와 혈관을 손상시키며 장기적으로 당뇨병성 신증이라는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합니다. 이 역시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환자 스스로는 혈당만 조금 높을 뿐이라고 생각하다가 어느 순간 신장 기능이 크게 떨어진 것을 알게 됩니다. 실제로 말기 신부전 환자의 절반 가까이는 당뇨가 주요 원인입니다. 셋째, 유전적 요인과 가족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특히 다낭성 신장병 Polycystic Kidney Disease처럼 선천적으로 신장에 물혹이 생기고 점점 커지면서 기능을 떨어뜨리는 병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젊은 나이에도 신부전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넷째, 잘못된 생활 습관입니다. 과도한 염분 섭취, 잦은 음주, 탈수 상태, 무분별한 진통제 사용 등이 신장을 크게 손상시킵니다. 특히 소염 진통제 NSAIDs를 자주 복용하는 습관은 신장의 혈류를 떨어뜨려 급성 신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피곤할 때마다 약을 먹는다는 습관이 장기적으로는 신부전을 앞당기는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질환들도 신장을 위협합니다. 루푸스 같은 자가면역 질환, 요로결석, 빈번한 요로감염 등이 반복되면 신장이 점차 손상됩니다. 심혈관 질환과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 결국 신장은 온몸의 건강을 비추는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50대 여성 환자분은 평소에 건강하다고 믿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잦은 두통 때문에 진통제를 10년 넘게 거의 매일 복용하셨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몸이 붓고 혈압이 치솟아 응급실에 오셨을 때는 이미 신장 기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약 하나쯤이 이렇게 큰 화를 불러올 줄 몰랐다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사실 이런 사례는 우리 주변에서 생각보다 흔합니다. 정리하자면 신장을 망가뜨리는 주된 원인은 고혈압, 당뇨, 유전, 잘못된 습관, 그리고 기타 질환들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얽히고 겹쳐져 신장을 공격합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다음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미 이렇게 다양한 위험 요인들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하면 소중한 신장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다음 부분에서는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신장 보호 생활 수칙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서 신장을 위협하는 원인들을 하나씩 살펴보았습니다. 고혈압, 당뇨, 잘못된 습관, 유전적 요인 등은 생각보다 흔하게 우리 삶 속에 자리 잡고 있지요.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 신장을 지킬 수 있을까? 바로 지금부터는 실천 가능한 신장 보호 생활 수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염분 섭취를 줄이십시오. 우리나라 음식은 김치, 찌개, 젓갈 등 전통적으로 짠 음식이 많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나트륨은 혈압을 올리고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하루 소금 섭취량을 5개 이하로 권고하지만 실제 한국인의 평균 섭취량은 그 2배 이상입니다. 소금을 줄이는 작은 습관이 신장을 수년간 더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둘째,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십시오. 신장은 노폐물을 걸러내기 위해 적절한 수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것이 답은 아닙니다. 심장 질환이나 부종이 있는 분들은 의료진의 조언에 따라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건강한 성인은 하루 1.2리터의 물을 균등하게 나눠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혈압과 혈당을 꾸준히 관리하십시오. 신장 질환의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정기적으로 혈압과 혈당을 측정하고 필요하다면 약물 복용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아직 젊으니까 괜찮다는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신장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예방이 최선입니다.
넷째, 불필요한 약 복용을 피하십시오. 특히 진통제나 건강보조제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피곤해서 습관적으로 약을 복용하는 습관을 줄이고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섯째, 규칙적인 운동을 생활화하십시오. 운동은 혈압을 낮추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며 전반적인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매일 30분 정도 가볍게 걷기만 해도 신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금연과 절주는 필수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켜 신장 혈류를 떨어뜨리고 음주는 탈수를 유발하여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소중한 신장을 지키고 싶다면 담배와 술은 멀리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소변검사, 혈액검사, 혈압 체크만으로도 신장질환의 초기 단서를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중 신장질환 환자가 있거나 당뇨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매년 꼭 검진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환자분은 평소에는 건강에 자신이 있었지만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단백뇨가 발견되었습니다. 이후 생활 습관을 철저히 관리하면서 10년 넘게 신장 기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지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였습니다. 정리하자면 신장을 지키는 생활 수칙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소금을 줄이고 물을 적절히 마시고 혈압과 혈당을 관리하며 약을 신중히 쓰고 운동하고 담배와 술을 멀리하는 것, 그리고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는 것. 이 기본적인 습관들이 결국 평생 신장을 지켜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야 합니다. 바로 신장이 망가졌을 때 선택해야 하는 투석과 이식의 현실입니다. 이 단계에 들어서면 삶의 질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왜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한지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이어지는 부분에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생활 수칙들을 지킨다면 신장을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미 신장이 심각하게 손상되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결국 투석이나 이식이라는 선택지가 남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신부전의 마지막 단계에서 마주하게 되는 현실, 그리고 왜 우리가 예방에 힘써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혈액투석 hemodialysis 입니다. 혈액투석은 일주일에 2, 3회 한 번에 4시간 이상 병원에 앉아 혈액을 기계로 걸러내야 합니다. 환자분들은 마치 인생이 병원에 묶여버린 것 같다고 표현합니다. 자유롭게 여행하거나 장시간 외출하는 것이 어려워지고 직장 생활이나 사회 활동에도 큰 제약이 생깁니다. 게다가 투석 후에는 피로감이 심해 일상적인 활동조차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파다사무 복막투석 peritoneal dialysis 입니다. 환자 본인이 집에서 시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복막에 관을 삽입해 매일 여러 차례 투석액을 교환해야 하므로 위생 관리가 철저히 필요합니다. 감염의 위험이 늘 존재하며 장기적으로는 복막이 손상되면서 효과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선택지는 신장이식 kidney transplantation 입니다. 성공한다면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지만 기증자를 찾는 것이 쉽지 않고 이식 후에도 면역 억제제를 평생 복용해야 합니다. 감염에 취약해지고 약물 부작용과 거부 반응의 위험이 늘 따라다니지요. 저는 진료실에서 투석을 막 시작한 환자분들을 자주 만납니다. 대부분이 조금만 더 일찍 생활 습관을 바꿨더라면, 검진을 받았더라면 이렇게까지 오지 않았을 텐데 라며 후회하십니다. 투석이라는 치료는 분명히 생명을 지켜주는 소중한 방법이지만 동시에 삶의 자유를 크게 제한하는 무거운 짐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장 이식을 준비하거나 투석을 시작한 환자분들을 볼 때마다 저는 더 많은 분들이 예방의 중요성을 깨닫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투석이나 이식은 선택지가 아니라 마지막 대안일 뿐이니까요. 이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핵심 메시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행동들이 어떻게 평생의 신장을 지켜주는 힘이 될 수 있는지를 강조하며 영상의 마지막을 함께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신장 건강에 관한 긴 여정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증상, 원인, 단계별 관리, 생활 습관의 변화, 그리고 마지막 대안인 투석과 이식까지 모두가 결국 하나의 메시지로 귀결됩니다. 바로 예방이 최선의 치료무라는 사실입니다.
신장은 조용히 아무 말 없이 우리 몸을 위해 일합니다. 하지만 그 조용함이 오히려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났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건강검진, 생활습관 관리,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당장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소금을 줄이기로 결심한 어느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국물만 덜 먹는 습관부터 시작했고 1년 뒤 혈압이 안정되면서 신장 기능이 더 이상 나빠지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환자분은 매일 30분 걷는 운동을 꾸준히 하며 당뇨 관리에 성공했고 투석 직전의 단계에서 수년째 상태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이런 실제 사례들이 보여주듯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 오늘 들으신 이야기를 머릿속에만 담아두지 마시고 생활 속에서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물을 마시는 습관, 나트륨 줄이기, 적정 단백질 섭취, 정기 검진, 이 단순한 행동들이 수십 년 뒤 여러분의 삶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면서 다시 강조하고 싶습니다. 투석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 있지만 가능한 한 늦추거나 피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여러분 스스로의 노력과 선택이 미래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 침묵하는 수호자입니다. 증상이 뚜렷해졌을 땐 이미 늦을 수 있기에 정기검진과 식습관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트륨 줄이기, 적절한 단백질 섭취, 꾸준한 운동, 혈압 혈당 관리 같은 작은 실천이 투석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10년, 20년 뒤 여러분의 삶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또 다른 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이 있고 실질적인 건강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함께 건강한 신장을 지켜나가시길 바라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